작은 교회 목회자들에게 무상으로 목공 기술을 알려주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에 참석한 목회자들은 나무 십자가와 기도 의자를 직접 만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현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나무를 다듬는 공구 소리가 요란합니다. 손길이 지날 때마다 각진 모서리는 둥글고 매끈하게 다듬어집니다. 가구나 소품을 만드는 공장 같지만 이곳은 목회자들이 직접 나무를 다듬고 조립해보며 교회에서 목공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세미나 현장입니다. 한국교회 세움운동협의회가 주최하고 한섬공동체와 크라이스트리 목공학교가 협력한 이날 세미나에서 참가자들은 직접 만든 십자가와 기도의자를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나무 하나 깎으면서 또 뭐 하나 십자가인가 뭐 또 뭐 기도 자리 뭐 이런 거 만들면서 얼마든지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자신감을 좀 가지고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나는 못하지만 부족하지만 주의 말씀으로 깎여지고 거듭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협의회는 이번 행사를 위해 1,300여만 원에 달하는 장비와 재료비 일체를 무상으로 지원했습니다. 이외에도 사정이 어려운 작은 교회에 인테리어 공사를 지원하는 사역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미나에 앞서 열린 예배에서 한국목회자협의회 지영은 대표회장은 목회와 목공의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목수였던 예수의 삶과 사역으로 이어져 왔다며 목회자 목공 세미나를 통해 목회의 온전한 뜻이 여러분에게도 이어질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